데는 이거 돌리면 그냥 돌아만 다니지 뭐 닿는 게 없으니까.
음.
이렇게 해서 아마 내일까지 계시죠? 되게 최대한 이렇게 길게 잘린 것들을 걷어내셔야 돼요. 한 번에.
아.
지금도 여기 이제 흙에 이렇게 돌이 다
음.
저쪽에 이제 경사로 끝나는 데는 거의 좀 안쪽으로 다 뺐어요.
네네.
그거 조금 더 깎으려다가 슬립 나갖고 미끌리면은 에러 나는 게 많으면 주워다 놓을 게 더 많아요.
음. 그렇죠, 그렇죠. <clears throat> 음.
그리고 특히 세컨 하우스는 그렇게 설치하면은 문제가 되더라고요.
음.
월요일날 만약에 멈췄는데 다음 주에 주말까지 얘가 오시기 전까지는 얘는 거기 멈춰 있거든요.
음. 그걸 외부에서는 확인을 할 수가 없네요.
안 되죠. 그러니까 X 모델이라는 건 통신 모듈이 돼 있는 거는 휴대폰으로 외국 가서도 다 알 수 있어요.
음.
만약에 이제 그걸 설치를 하게 되면 저도 이제 그 고객님들 거는 제 핸드폰하고 같이 연동을 해서 제가 이제 떠나도 나중에라도 이제 그 고객님 전화가 오시면 제가 외부에서도 어떤 상태인지를 모니터링을 해드릴 수가 있죠.
음. 음. 음.
지금 저기는 두 선이 지나간데도 관통하잖아요.
네.
여기 섬으로 둘렀는데 여기 전체적으로 일단 요 선 안에 깎으려면은 한 5일 정도면 다 깎을 것 같아요.
네?
전체적으로 지금 예, 전체적으로 이제 빠짐없이 깎으려면 그 정도면 될 것 같아요.
5일이요? 음. 그러니까 한 번 할 때 이렇게 다 하는 건 아니라 이렇게.
예, 그렇죠. 얘가 이렇게 다니면서 저걸 하죠. 이제 저기에 아까 장가지 같은 것들 다 치워줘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걸려요. 안에. 그리고 이렇게 눌린 잔디도 나중에 반대쪽에서 와서 세워서 또 자르거든요, 이게.
신기하네.
예. 그게 바닥에 미끄러운 원판 그 skid plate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. 여기 저기서 이렇게 온 길이 벌써 길 난 게 보이시죠? 여기 두 개.
네.
예. 여기도 지금 가는 길이 이제 길이 나고 있는 중이고.